자, 8주차 담보물권 봤지요. 그 담보물권과 관련해서 기출 기본적인 기출 OX 문제를 좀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환기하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자, 1번. 유치권은 다른 물권들은 법률행위나 법률 규정을 통해서 취득하지만 유치권은 법률 행위를 통해서는 취득할 수가 없고 법률 규정을 통해서만 취득하는 전형적인 법정 담보물권이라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 법정자가 들어가는 건 강행규정이라고 그랬죠. 따라서 원칙적으로 포기를 못합니다. 법정상권이라든가 건물전세권의 법정갱신 같은 것들. 그러나 유치권은 법정담보물권이지만 포기특약은 유효라 그랬죠. 유치권 성립을 배제하는 특약, 짧게 말하면 유치권 포기특약, 유효하다. 대표적인 게 임차인은 목적물에 지출한 비용에 대해서 임대차 목적물을 유치할 수 있는데 비용 상환 청구를 포기하게 되면 유치권도 포기하는 거라 그랬죠. 그 비용 상환 청구 포기 특약이 뭐가 있었어요? 원상복구 특약이 있었죠. 이 원상복구 특약은 비용 상환 청구를 포기하는 특약으로 유효하고 따라서 뭐도 포기한 거다? 유치권도 포기하는 특약이라 그랬죠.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유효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1번 틀렸죠. 법정 담보물권이지만 유치권을 배제하는 특약은 유효하다라고 해야 되죠. 자, 2번 유치권이 성립하려면 요건이 5개가 있었죠. 그 중에 특히 두 번째 요건, 물건과 채권 사이의 결련성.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조문은 뭐라고 돼 있다 그랬어요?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라 그랬죠. 이럴 때 유치권 인정이 되는데 여기서 결련성이 인정이 안 되는 것들을 기억하자. 결련성 인정 안 되는 거 제가 6개를 좀 암기해달라 그랬죠. 보증금 반환 채권, 권리금 반환 채권, 부속물 매매대금 채권, 건축자재대금 채권, 계약명의 신탁에서 신탁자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하는 손해배상 채권. 6개. 그러니까 권리금이라고 돼 있죠. 그럼 유치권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죠. 그죠? 권리금 반환 채권은 유치권 인정되지 않는다. 자, 유치권 성립요건 중에 네 번째 요건이 뭐가 있었어요? 유치권자는 목적물을 적법하게 점유할 것 그랬죠.
이때 유치권자의 적법점유는 추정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따라서 유치권자가 자신이 적법점유임을 증명할 필요가 없었죠. 또 하나가 요 점유는 직접점유, 간접점유를 불문하되 다만 채무자가 직접점유. 이건 안 된다 그랬죠. 채무자를 직접점유자로 하고 유치권자가 간접점유하는 경우에는 유치권 인정되지 않는다 그랬죠. 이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3번 틀렸죠. 그러면 아이고야. 3번까지 봤고요. 싹 지우고 4번. 자, 4번은 뭐였죠? 담보물권의 통유성이란 거 기억나세요? 담보물권이 피담보 채권을 위해서 존재하다 보니까 피담보 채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담보물권의 통유성 4개가 있었죠. 부종성, 수반성, 불가무성, 물상대위성. 그 중에서 부종성이 뭐였죠? 요거죠. 포인트가 채권이 소멸하면 말소등기 없이도 담보물권은 소멸한다. 이게 부종성이죠. 돈을 갚음으로써 채무변제, 채권이 소멸하게 되면 저당권 등기를 말소 등기하지 않아도 저당권은 당연히 소멸한다. 이게 뭐였다? 부종성 이렇게 되죠. 자, 5번 저당권이 성립한 경우 99%가 법률행위라고 그랬죠. 약정담보물권. 이때 약정이 두 개가 필요하다 그랬죠. 저당권, 저당권 설정계약 당연히 있어야 되죠. 플러스 저당권 등기해야 되죠. 근데 이거 말고 뭐가 먼저 있어야 돼요? 돈 빌리는 계약이 있어야 돼요. 계약이 두 개가 필요하죠. 소비대차 계약과 저당권 설정 계약. 플러스 저당권 등기. 자, 이때 요 설정 계약의 당사자가 설정자와 저당권자인데 요 설정자가 누구라 그랬죠? 목적물 소유자. 돈을 갑이 빌려 101호도 갑 소유야. 그럼 설정자가 갑 채무자겠죠. 그런데 돈은 갑이 빌려. 근데 101호는 아버지 정소유야. 그럼 설정자가 정이라 그랬죠. 이때 정은 채무자도 아니다. 아니라 그랬죠. 채무자가 아니면서 담보를 제공하는 사람. 설정자. 누가 그랬죠? 물상보증인. 그러니까 채무자 이외의 제3자 또 설정자가 될 수 있다. 얘를 뭐라 본다? 물상보증인. 물상보증인.
자, 6번. 저당권의 효력이 미치는 목적물의 범위. 뭐가 있었죠? 토지, 건물의 부합물, 종물에도 저당권 효력이 미치죠. 그 중에 종물에도 저당권 효력이 미친다가 종된 권리로 확장되죠. 그 종된 권리로 확장되는 것 중에 하나가 갑이 101호를 소유하고 있고 이 101호를 집합건물, 전유 부분이라고 하죠. 이 전유 부분에 저당권이 설정이 되었을 때 이 저당권의 효력은 전유 부분을 소유하고 있는 자 구분 소유자가 이 전유 부분을 소유하기 위해서 그 집합 건물의 대지에 대해서 갖고 있는 권리, 그게 뭐예요? 대지 사용권이죠. 여기에도 저당권 효력이 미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전유 부분만 저당권 실행 경매가 됐다 하더라도 경락인은 전유 부분에 대한 소유권 뿐만 아니라 대지 사용권도 취득한다. 이렇게 되죠. 전유 부분에 대한 소유권뿐만 아니라 대지 사용권도 취득하게 돼요. 그러니까 6번 틀렸죠. 7번은 뭐예요? 일괄경매권이죠. 자, 일괄경매권이 뭐였어요? 365조. 건물이 없는 나대지에 저당권이 설정이 되고 나서 설정자가 건물을 지어서 소유하고 있거나, 설정자가 건물을 지어서 소유하고 있거나 토지에 대해서 지상권 등 용익권을 취득한 자가 건물을 지었지만 나중에 이 건물이 설정자의 소유가 된 경우 두 가지 중에 하나. 이럴 때 토지 저당권자는 토지만 경매할 수도 있고 건물까지 일괄 경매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토지 저당권자는 토지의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그 설정자가 토지에 신축하고 소유하고 있는 건물, 딱 일괄경매 요건이죠. 일괄경매할 수 있다. 이렇게 되죠. 설정권자에서 권자가 조금 좀 어색하네요. 설정자라고 해야 되겠죠. 어쨌든 7번 옳은 질문이죠. 설정권자는 뭐 설정자나. 네. 요게 일괄경매권이다 그랬습니다. 자, 8번은 뭐죠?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죠. 갑소유 땅에 저당권이 설정이 되고 나서 이 땅을 사거나, 그래서 소유권을 취득하거나 또는 지상권을 취득하거나 전세권을 취득한 자 and 채무를 인수하지 않은 자, 이런 애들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라 하고요. 얘네들을 보호하는 장치가 세 개가 있었죠. 그 중에 요거 소유권을 취득한 자, 경매인이 될 수 있었죠.
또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을 취득한 자, 변제권 및 구상권이 있었죠. 얘는 경매인이 될 수 있고요. 경락인이 될 수 있고요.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을 취득한 자는 변제권 및 구상권이 있고요. 그다음에 얘네들이 목적물에 지출하는 비용, 우선 상환 받을 수 있었죠. 소유권을 취득한 자는 필요비, 유익비. 지상권, 전세권을 취득한 자는 유익비. 필요비는 안 되고 유익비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 그랬습니다. 필요비는 안 되고 유익비 우선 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은 필요비, 유익비를 우선 변제 받고요. 지상권, 전세권을 취득한 사람은 필요비는 안 되고 유익비를 경매대가로부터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죠? 여기에 제3측자 지위가 됩니다. 9번하고 10번은 이제 다음 시간에 볼 건데 미리 좀 생각해 보는 거죠. 자, 9번은 계약의 종류를 간혹 물어보는데 요 그림을 기억해 주셔야 돼요. 계약을 분류할 때 쌍무, 편무로 나눕니다. 그 다음 편무 계약에는 증여하고 사용대차하고 현상광고가 있어요. 나중에 이제 계약법 종류 가서 볼 겁니다. 그리고 쌍무계약과 현상광고를 합쳐서 유상계약이라고 하고요. 나머지가 무상계약이 됩니다. 그러면 쌍무계약은 전부 유상이죠. 하지만 유상이 전부 쌍무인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틀렸죠. 유상은 모두 쌍무다. X. 쌍무는 모두 유상이지만 유상이 모두 쌍무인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10번은 계약 성립의 모습과 관련해서 527조부터 534조까지 조문을 기억하셔야 되는데 이 조문은 청약과 승낙의 의사 합치한 계약 성립하고 의사 실현 및 교차 청약에 의한 계약 성립이 나와요. 두 번째, 청약과 승낙에 의한 계약이 성립하려면 청약과 승낙의 내용이 일치를 해야 돼요. 따라서 534조에서 1억에 사라고 청약을 했더니 9천에 사겠다라고 승낙을 한 경우, 즉 청약을 변경해서 청약의 내용을 변경해서 승낙을 하거나 1억에 사기는 사지만 세금은 네가 내라고 조건을 붙여서 승낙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더라. 청약과 내용이 일치해야만 승낙은 계약이 성립하는데 청약에 대해서 변경을 해가지고 승낙을 하거나 청약에 대해서 조건을 붙여 승낙을 하게 되면 이 청약을 거절함과 동시에 새로 청약한 것으로 본다.
라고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이게 534조입니다. 조문 기억하셔야 돼요. 청약은 승낙만 받으면 계약이 체결될 정도의 구체적이고 확정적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10번 534조 옳은 지문입니다. 두 가지는 다음 시간에 계약법 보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물권법까지 OX 문제까지 살펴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강의를 되도록이면 많이 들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